대림절 네 번째 주일 스가랴 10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실 메시아를 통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보통 성탄절기 되면 동방박사 이야기 또는 목자들의 이야기 많이 우리가 함께 생각합니다만은 이 일이 구약에서부터 이미 예언되어져 왔다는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좀 기억하는 것이 굉장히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중요하다 여겨집니다. 오늘은 그래서 구약에 예언되어진 말씀으로서의 메시아, 그분의 그 메시아의 사역에 대해서 우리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설교의 교육적 기능을 철저히 좀 따라서 오늘 교육하는 기능으로 설교로 한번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는 크게 세 구조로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스가랴서의 배경과 예언에 대해서 우리 함께 좀 살펴보고요. 두 번째는 메시아 그분이 어떤 분으로 예언되어져 있는가, 그것을 두 번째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메시아의 하실 일, 그분의 사역이 무엇으로 예언되어져 있는지 스가랴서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집중해서 말씀 함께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스가랴서는 1장 1절 말씀에 보니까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했다라는 이 부르심에 대한 내용으로 스가랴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이 언제인가 하면 BC 520년입니다. BC 520년, 기원전 520년이 다리오 왕 제2년인데 BC 520년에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서 예언하게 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스가랴서는 14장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14장까지 말씀 중에 9장 말씀부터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서 9장 이후의 말씀에 보면 메시아가 어떤 분이신지, 그분을 통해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 배경이 이렇습니다. BC 520년인데요. 이보다 조금만 더 거슬러 올라가면 이 역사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페르시아, 성경에는 바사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왕이 되어졌을 때 이 바사 왕국이 건립되어지고 고레스가 칙령을 발표합니다. 그 칙령을 발표한 때가 언젠가 하면 기원전 538년입니다. 538년에 고레스가 칙령을 발표해서 그 땅에 있던 이 붙잡혀온 포로들을 본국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그 회량을 베풀게 됩니다. 이 그림 자료는 런던 대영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고레스 칙령을 기록한 비문입니다. 원통 비문입니다.
저 원통에다가 이제 칙령을 발표해서 유다 민족들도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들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38년이죠. 이 38년에 이 칙령에 의해 예루살렘으로 백성들이 일부가 돌아오게 됩니다. 그들이 마음을 다해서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힘을 모았습니다. 돌무더기가 된 예루살렘을 다 정리하고 그곳에 성전을 다시 지어서 예배 공동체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희망을 가지려고 하는데 힘이 너무 약한 거예요. 70년 포로 동안 그들의 응집력이 너무 떨어져 있는 거예요. 믿음도 연약해져 있어요. 물질도 없어요. 사람들도 없어요. 그래서 지지부진하게 되어졌습니다. 이 38년에 칙령받아서 돌아왔는데 아까 스가랴가 언제라 그랬어요? 몇 년도라 그랬어요? 520년. 시간이 지났지만 좀 시간이 허송세월했어요. 너무 안타깝게 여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다시 그들을 응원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보냄받은 선지자가 학개, 스가랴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학개, 스가랴. 우리 성경 말씀 보면 학개, 스가랴, 말라기 할 때 그 선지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학개 선지자를 보내셔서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그들에게 동기를 부여해주고 예루살렘 성전을 짓도록 그들을 응원하시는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스가랴를 통해서 그때 지어질 성전뿐만 아니라 그들이 살고 있는 그 시대뿐만 아니라 궁극적인 메시아의 나라의 도래, 하나님의 나라가 궁극적으로 임했었을 때, 메시아가 이 땅에 임했었을 때 그들의 회복뿐만 아니라 온 열방에 대한 회복에 대한 장대한 비전까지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이 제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스가랴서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스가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스가랴가 이 힘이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서 서는 것만으로도 메시지가 선포되는 거예요. 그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여호와께서 기억하시는 사람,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 예, 여호와께서 뭘 기억하셨습니까? 가장 최근에는 그들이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하면 너희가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그 선지자들의 예언의 말씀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들을 어떻게 했어요? 약속대로 70년 만에 고레스를 통하여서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셨던 그 일을 그들에게 기억하게 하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또 다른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예언, 즉 메시아가 이 땅에 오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예언의 말씀도 스가랴를 통해 다시 기억나게 하시는 거예요. 이미 스가랴 이전에도 메시아 오심에 대해서 이사야나 미가와 같은 선지자들이 이미 예언을 했습니다.
그 예언의 때는 스가랴가 예언한 때보다 200년이나 더 앞선 시대에 이미 예언했습니다. 그때 예언했던 그 예언의 말씀들을 다시 기억나게 하시어 메시아에 대해서 선언하는 말씀이 스가랴 9장 말씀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가랴 9장 말씀에 메시아를 예언할 때 스가랴가 어떤 메시아를 예언합니까? 여러분 너무 잘 아는 예수님의 모습인데요. 이 스가랴 9장 말씀에 보면 메시아를 첫 번째로 스가랴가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분은 왕이신데 너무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고 나타나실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후에 메시아가 나타나게 될 것인데 그분은 왕으로 오셨지만 너무 겸손해서 나귀 새끼를 타고 나타나실 거야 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사건이 우리가 잘 아는 복음서에 나오는 그분의 그 사건으로 기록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신약시대의 사람들은 구약시대에 예언했던 그 메시아, 그 모습 그대로 오시는 분이 나타났을 때 아하, 저분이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그 메시아구나, 나귀를 타고 오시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게 되는 것이요. 스가랴는 겸손하여 나귀를 타신 메시아를 예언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10장에서는 어떤 메시아를 두 번째로 소개해 주는가 하면 오늘 2절 말씀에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방황하는 영혼들을 생명싸개로 싸주시고 그들을 견고하게 세워주실 인도자 목자로 그렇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목자가 되실 메시아. 드라빔과 같은 우상, 그런 우상 숭배에 빠져있는 영혼이 방황하는 자들, 복술자와 거짓 선지자들의 그 궤계에 꿰어 그들의 삶을 허랑방탕하게 살아가는 이 땅의 어리석은 유리방황하는 영혼들을 바른 생명의 꼴로 먹이시고 지탱케 해주실 목자, 그 인도자 목자로 메시아가 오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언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목자이지요. 근데 이 목자가 어떻게 어디에서 태어나게 될 것인지를 오늘 4절 상반절에 이야기하는데, 개역개정에는 정확히 안 나오는데 새번역 성경에는 이것을 정확하게 번역을 해서 기록을 해놨어요. 새번역 성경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에서 모퉁이 돌과 같은 사람이 나오고 그에게서 장막 기둥과 같은 사람이 나온다.
아멘. 메시아가 오시게 될 것인데 그가 유다에서 나온다라고 꼭 집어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잘난 사람, 힘 있는 사람, 권세 있는 사람, 뭐 왕이라 칭하는 사람들이 유사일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많이 배출되고 일어났습니다. 자기가 힘을 가지고 쟁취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 메시아가 될 수 없어요. 왜요? 그들 중에 유다 지파에서 나지 않으면 메시아가 될 수 없는 거예요. 문선명, 이만희, 안상홍, 여러분 그 어느 누구도 유다 지파에서 난 사람이 없어요.
그들은 절대 메시아가 아니에요. 성경을 한 번만 읽어보면 성경이 메시아가 유다 지파에서 온다는 것을 말씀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언의 말씀대로 유다 지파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분이 계신 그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유다 지파에서 그분이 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유다 지파에서 날 그 목자로서 본인을 이렇게 증명하셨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구약에 예언된 그 선한 목자다. 마지막 날 요한계시록 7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네, 맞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신 그 어린 양이 이 땅에 오신 참 목자 메시아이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BC 520년에 예수님 오시기 520년 전에 성령님께서 스가랴를 통해서 예언하신 그 메시아, 그분의 특징이 무엇인가? 우리 한번 두 번째로 메시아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분이신가 라고 하는 것을 두 번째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4절입니다. 거기 보니까 이 메시아가 어떤 분이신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분이신가를 네 가지로 스가랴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많지만 스가랴가 예언한 건 네 가지입니다. 모퉁이 돌이요, 말뚝이요, 싸우는 활이요, 권세 잡은 자라고 메시아의 특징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모퉁이 돌, 말뚝, 싸우는 활, 권세 잡은 자. 예수님 보고 말뚝이라 그러니까 조금 이게 불경건한 것 같은데 예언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아 그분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분이신가? 첫 번째는 모퉁이 돌입니다. 여러분, 모퉁이 돌, 요즘은 이렇게 건축하면 여러분 땅에 틀을 쫙 잘 깊이 잘 빤 다음에 이 빔을, 철빔을 세워가지고 거기에다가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그 기둥을 견고하게 세운 다음 집들을 만들어 갑니다. 고대에는 어떻게 집을 지었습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돌을 모퉁이에 둡니다. 그 모퉁이를 중심으로 이렇게 뻗어 돌들을 쌓아서 건축을 해나갔습니다. 모퉁이 돌은 첫 번째 돌, 기준이 되는 돌, 기초돌, 중심이 되는 돌을 모퉁이 돌이라고 말합니다. 메시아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삶의 기초요, 중심이요, 처음이 되시는 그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모퉁이 돌이 성경 속에 여러 번 언급되어 있는데 시편 118편 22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네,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존재가 있는데 그 돌은 원래 건축자가 별 볼 일 없다고 여겨 버린 돌이라는 거예요.
이 구약에 예언되어져 있는 이 성령의 영감을 따라 선언된 이 메시아에 대한 모퉁이 돌에 대한 내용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 신약 성경에 보니까 누가가 사도행전 4장 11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된 존재가 있으니 그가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입니다. 예수가 구약에 예언된 건축자들이 버렸으나 모퉁이 돌이 된 메시아이신 줄 믿습니다. 지금 스가랴가 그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시편 118편에 예언되어져 있는 이 선언되어져 있는 머릿돌에 대해서 스가랴가 다시 예언하고, 누가가 사도행전에서 그분이 예수가 바로 그 모퉁이 돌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메시아는 우리의 삶의 중심이요 기초요 전부인 줄 믿습니다. 예수로 우리의 삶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예수의 삶과 함께 우리는 모든 삶의 그 이유를 거기에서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모퉁이 돌이 없으면요, 건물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예수 없는 우리 삶 아무 의미가 없는 삶입니다. 메시아, 그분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메시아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분이신가? 오늘 스가랴는 말뚝이다 말했어요. 조금 전에 우리가 읽었던 새번역 성경에서는 장막 기둥이다 그렇게 번역해 줬습니다. 예, 메시아는 장막 기둥이십니다. 말뚝입니다. 말뚝. 쉽게 설명하면 여러분 텐트 칠 때 이 천막 치고 줄을 쫙 당겨서 마지막에 여기다가 땅에다가 팩을 확 박죠. 그게 말뚝이에요. 말뚝. 말뚝. 여러분 아무리 좋은 천으로 여러분 천으로 텐트를 만들어도 원터치로 착 펼쳐서 해도 여러분 바람 불고 하면 날아갑니다. 근데 그것을 고정시키는 건 뭐예요? 말뚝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말이에요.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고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오랫동안 살아도 우리의 삶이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이리저리, 우리의 영혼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이리저리 흩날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석 되신 그분, 우리의 주춧돌이 되시는 그분에게 꽉 붙어 있으면 비가 나고 창수가 일어나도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는 심령이 되는 줄 믿습니다. 메시아가 이러한 특징의 일을 하시려고 우리 가운데 오시는 존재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가 우리의 견고한 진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그분을 싸우는 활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는 싸우는 활이시다. 그 예수님이 전쟁터에 나아가는 전사들의 손에 들린 활과 같은 존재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길 지나가시다가 일상생활 하시다가 경찰 아저씨나 경찰차가 지나가면 무서워요, 평안해요? 숨어요? 그냥 그대로 아주 기뻐서 인사해요? 숨는 분들, 무서운 분들 참 이거 문제 많은 분들이에요. 지난밤에 도대체 뭘 했어요? 그래. 여러분, 경찰 아저씨 지나간다고 무섭고 떠는 분들 선량한 시민 중에는 없어요. 경찰 아저씨 지나가면 너무 평안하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인사하는 거죠. 예수님 메시아가 이 땅에 올 때에, 메시아의 이 땅에 오시면 이 땅의 평화요 기쁨의 소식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싫어하는 존재가 있어요. 마귀, 사탄, 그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왜요? 행한 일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메시아가 왜 오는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약성경 복음서의 말씀해 보세요. 귀신들이 늘 하는 말이 뭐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가만히 두세요. 가만히 두세요. 제발 좀 가만히 놔두세요. 왜 그렇습니까? 메시아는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싸우는 활이시기 때문에. 메시아는 이 땅에 오셔서 싸우는 활이 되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십니다. 요한일서 3장 7절이 이것을 꼭 집어 우리에게 말씀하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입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에 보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쏠 게 없어요. 힘이 없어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기신 줄 믿습니다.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그 생명값으로 우리를 사셔서 더 이상 사망이 쏠 만한 과녁이 없도록 만들어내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싸우는 활 되신 예수님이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죄를 없이 하심으로 우리에게 진짜 메시아가 되시는 거죠. 그것을 지금 스가랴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메시아 그분의 특징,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 오늘 네 번째로 권세 잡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는 권세를 잡으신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7장 2절 읽습니다. 아버지께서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아멘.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분 안에만 이 권세가 있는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아들에게 권세를 주신 거예요. 그 권세를 가지고 오신 분이 메시아입니다.
거룩하게 구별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 권세를 그 아들에게 주셨으므로 빌립보서 2장에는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 저 십자가에 힘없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고 잡혀가서 아무 힘이 없는 그런 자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요. 그분이야말로 권세 있는 자입니다. 그분 앞에서 떵떵거리고 교만했던 모든 이 땅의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신 줄 믿습니다. 모든 권세가 그분 앞에 무릎 꿇는 지존의 권세가 메시아에게 있는데 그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가랴가 지금 이것을 이미 BC 520년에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분이 오셔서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주로 하시는가? 여러 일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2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중에 세 가지 말씀을 함께 살펴봅니다. 5절, 6절, 8절 말씀에 그분이 하시는 일, 사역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함께 하실 것이요, 그분이 오시면 구원하실 것이며, 그분이 오시면 회복하시고 번성케 하실 것이다 예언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 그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언을 성취하시는 일들을 이루어 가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가 그와 함께 하셨다. 함께 따라해 봅시다. 함께 하심, 함께 하심. 우리 인생에게 가장 복 중의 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시작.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아멘입니까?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메시아 그분이 하실 일이 뭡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나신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되 항상 함께 하시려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그분이 우리의 메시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우리 인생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 중의 복은 임마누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큰 복 중의 복은 뭐예요? 부자 되는 거? 건강한 거? 길게 오래 사는 거? 떵떵거리고 사는 거? 사람들이 굽신굽신하고 내가 박수받고 사는 것? 그게 가장 큰 복이라고 여깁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주는 것이 가장 큰 복인 줄 믿습니다. 메시아가 하시는 일이 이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그분이 메시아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이죠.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구원하심입니다. 따라합시다. 구원하심. 구원은 오직 메시아만 하실 수 있는 그 유일한 사역입니다. 천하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예수 이외에 다른 이들에게 주신 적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시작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예수 이름의 뜻이 뭐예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것입니다. 가난에서 구원할 자, 병들면서 구원할 자, 집 없는 무주택에서 구원할 자, 아니요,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병들면서 구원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무주택에서 주택자로 바꿔줄 수 있을 만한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죄에서 건져내실 분은 오직 메시아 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거예요. 오직 구원은 하나님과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께만 있습니다. 계시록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메시아 그분이 하시는 일, 오직 그분만이 하실 수 있는 유일한 사역, 구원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메시아 그분이 하시는 일, 회복시키시고 번성시키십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회복, 번성시키심. 오늘 10절 말씀해 보니까 너희에게 휘파람을 불며 너희를 불러 모을 거다. 여러분 휘파람 언제 부세요? 막 슬플 때 여러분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휘파람 붑니까? 모든 것이 회복되고 번성하고 신나고 즐거울 때 우리는 휘파람을 오, 뭐 이것도 못 불까 봐. 오, 이럽니까? 난 어떻게 보는 거예요? 휘파람 못 볼까요? 오늘 말씀에 휘파람을 불며 너희를 불러 모을 것이다. 메시아 그분이 오시는 그날에 모두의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이며 예전처럼 너희가 번성하게 될 것이다. 유리방황하며 드라빔을 따라가며 복술자들 거짓 선지자들에 의해서 피폐해졌던 너희의 심령이, 흑암 가운데 있는 너희의 심령이 참 빛을 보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그분의 말씀으로 회복되어지고 번성케 되어지는 그날이 메시아를 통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의 말씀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스가랴 이전에 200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도 성령님께서 예언하신 말씀 그대로입니다.
메시아의 사역은 이미 이사야를 통해서도 예언되어졌어요. 이사야 61장 말씀에 보니까 성령이 임한 자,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 메시아, 메시아의 뜻이 기름 부음 받은 자거든요. 그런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특징이 뭡니까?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요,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주는, 즉 회복과 번성을 이루실 그분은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말씀하셨고, 그 예언의 말씀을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스가랴가 다시 520년에 말해주고 있으며, 이 예언의 말씀 그대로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갇힌 자를 자유케 하시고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회복과 번성이 여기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실 메시아를 통한 구원, 이 일이 어느 날 한순간 하나님의 마음이 순간적으로 아, 이렇게 해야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옛날 구약 성경에서부터 예언되어져 오늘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오늘 우리의 삶에도 적용이 되어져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며 우리를 회복과 번성으로 지금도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일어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과 함께 힘있게 말씀 따라 승리하는 이 땅의 복된 천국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 부르실 때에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가 1절 2절 부르고.